쳐다볼 때까지 날 사랑할 때까지 멈추지 않.
언제 일어날 거야? 나 기다리고 있잖아.
와, 이거는 자기야. 아파요? <laughs> 자기야. <laughs> 이거 알고 일어나.
둘, 셋. 아, 잠시만요.
켄타야, 켄타야, 어디다 대고 문을.
아, 왜? 아니 왜? 아, 왜? 아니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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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? 왜? 아, 왜? 왜?
켄타야, 넌 왜 맨날 같은 티만 입어?
아, 큐티? 알아.
아, 울 켄타 요정이라 아직 인간 언어 서툴지? <laughs> 물고기인가?
자, 이제 이걸 썼으니까 사고가 나도 여기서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
그런 거예요?
저죠, 제가 이겼죠. 역시 내 코어 운동 하랬지? 하랬지?
레디 액션. 아, 잠깐. 아!
둘.
아, 이거야? 스페인? 아, 오케이. 근데 진짜 진심으로 안 돼, 지금. 봤죠? 아, 잠깐만. 와, 잘한다, 너.
<laughs> 너 왜 이렇게 웃기게 해?
아니. 어?
어? 됐다. 근데 이미 게임이 끝났어요.
아, 좀 박수. <laughs> 진짜.
근데 한국에서는 핸드폰이나 이 가전제품이 안 될 때 방법이 있어.
뭐?
이렇게 때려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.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와, 와. <laughs> 진짜 오버하지 마세요. 진짜?
아니에요.
오늘 잠시만요. 오늘 MC 하면서 애교도 보여줬는데 혹시 그 애교를 조금 볼 수 있을까요?
지금은 안 보여줄 거야.
아니, 저 말고 여기. <laughs> 네.
켄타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
거주 같은 사람.
뭐라고 했느냐?
거주 같은 사람. 와! 거주 같은 남자 켄타. 하나, 둘, 셋, 뿅.